부동산, 주식, 재테크, 복리의 마법. 안녕하십니까. 중고이야기 장소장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주식, 복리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부동산은 제가 그 경매학원, 경매학원을 예전에 한번 다녀봤습니다. 그런데 부동산은 얻기 위해서는 임장, 먼저 임장을 많이 다녀야 됩니다. 찾아가서 현장 매물을 한번 보고, 어, 그런 시간적인 그 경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듭니다. 그리고 부동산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어, 현금이 좀 많이 보유돼야 되겠죠. 은행 대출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해준다고 하니까, 어, 신용도, 신용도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부동산은, 어, 먼저 그 현금이 좀 여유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임장, 임장을 많이 다녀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제가 장사를 하면서 부동산을 사업을 한번 해보려고 경매학원에 다녔는데 저에게는 좀 맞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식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나스닥, 어, 나스닥은 백 년간 수익률이 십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미국 나스닥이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은 그 십이 퍼센트, 그 예전에 워렌 버핏이 그 연 수익률이 이십오 퍼센트, 그런 엄청난 수익이 나겠죠. 그리고 이제 복리 계산기를 제가, 어, 십만 원을 갖고 적금식으로 매달 불입 이렇게 하는 걸, 어, 저는 삼성전자를 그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뭐 한 이십 년 정도 넣자 이래서 이제 해봤는데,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 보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지 않을까 하는 저희 예상입니다. 일단 십만 원을 이, 어, 십 년 여니까 금액이 삼천팔백만 원 정도 됩니다. 십만 원씩 그 이십 년을 이십 퍼센트 복리 계산해 보니까 삼억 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어, 삼십 년을 십만 원씩 꼬박 넣으면은, 어, 이십삼억 삼천육백만 원이 되네요. 사십 년을 그 십만 원씩 넣으시면 백칠십억, 엄청난 돈이 불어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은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삼성전자 우선주에 넣기로 했습니다. 저는 이제 천만 원을, 어, 삼성전자 정도에 넣었는데 십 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칠천이백만 원 십 년을 넣으면은, 그리고 뭐 삼성전자는 배당도 안 있습니까? 그래서, 어, 최고로 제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이십 년을 천만 원을 넣으면은 오억 이천팔백만 원. 제가 한 이십 년은 묻어 놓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억 이천팔백만 원이면, 어, 노후에 뭐 적당하게 주식 몇 주식 월 팔아갖고, 어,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삼십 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삼십 년을 넣으니까 그 삼십팔억 삼천구백만 원이 되네요.
엄청난 복리 효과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사십 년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년을 넣으니까 이백칠십구억이 됩니다. 정말 엄청난 금액이 됩니다. 어, 주식을, 어, 천만 원이든 그 십만 원씩 적립을 하시든, 어, 복리 효과는 아주 크다고 봅니다. 그 자녀에게 적합한 저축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요즘, 어, 자녀들에게 뭐 십만 원씩, 어, 보험료 듯이 자동이체 거시면 노후에 자녀 그 결혼 비용이라든지 노후에 좀 그 안 적합하지 않겠나 싶고, 어, 저는, 어, 중년의 나이다 보니까 노후, 어, 재테크 준비 이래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주식을 장기 보유하시면, 어, 복리 효과는 아주 크다고 보고, 저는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의, 어, 주식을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그 복리 효과 많이들 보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면서 중고이야기 장소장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